시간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은 영적 존재로서 영원 속에 계시기 때문에 인간을 위해 창조하신 피조물의 시간인 지구의 시간에 구속이나 제약을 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태양계의 공간 구조를 통해 지구의 시간을 별도로 창조하시고 인간이 인류 역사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도록 성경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설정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지상 재림 전에 있을 칠 년 환란 기간에 지구에서 일어날 제삼 차 세계대전과 대지진, 전염병과 대기근, 소행성 지구 충돌과 초대형 해양 쓰나미 등 각종 재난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해부터 오십 년 희년의 안식년을 기준으로 인류의 마지막 칠십 번째 대희년의 기간을 가리킵니다. 성경력을 태양력으로 환산하여 희년을 계산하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육십사 년까지 오십 년 기간이 인류의 마지막 칠십 번째 대희년의 기간에 해당합니다. 성경은 창세기가 서론이고 요한계시록이 결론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결말이 창세기의 비유와 상징 그리고 예표를 통해 밑그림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애굽 왕 바로에게 꿈을 통해 영상 기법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시고 그 꿈의 해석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선지자 요셉에게만 알려주셨습니다. 그 꿈에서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고 칠 년 기근은 요한계시록 시대에 있을 칠 년 환란을 예표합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구속사를 바로에게 보이십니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 칠 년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 칠 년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칠 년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온 세상에 일곱 해 큰 풍년, 칠 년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 칠 년 환란을 예표하는 칠 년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세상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칠 년 환란의 세계 경제 대공황과 인류 종말을 예표합니다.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바로왕의 꿈을 통해 요셉에게 계시해 주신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의 기간이 예표하는 마지막 때에 있을 요한계시록의 시기가 인류의 마지막 칠십 번째 대희년이 시작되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십사 년 기간에 해당합니다. 성경력은 칠 년 안식년과 오십 년 희년 주기이므로 이천십오 년 가을절기 지상 재림하시는 절기 속죄절을 기준으로 이천십오 년 가을절기부터 이천이십이 년 가을절기 속죄절까지 칠 년이 인류의 마지막 칠 년 풍년의 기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속죄절부터 이천이십구 년 속죄절까지 칠 년이 인류의 마지막 칠 년 환란, 전쟁과 전염병, 자연재해와 여러 가지 대지진, 대기근, 경제 대공황이 있는 칠 년 환란의 기간에 해당합니다. 마지막 칠 년 환란 기간 중 예수님께서 초림하셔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며 인류에게 최초로 천국을 선포하신 이십육 년부터 오십 년 희년이 사십 번째 되는 이천이십육 년 가을 절기 나팔절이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시는 해입니다. 그때 요셉의 곡식단에 해당하는 성령의 인침을 받은 예수님과 연합된 지체, 곧 복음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공중 강림하시는 예수님께 하늘로 올라가는 휴거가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낙원에 들어가 있는 성도들이 먼저 부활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예수님 공중 강림 때 육체를 가지고 지상에 살아있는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이때가 공중 혼인잔치 휴거의 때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에이디 이십육 년부터 삼 년 육 개월 동안 제자들과 함께 인류에게 최초로 천국을 전파하신 후 십자가 고난과 사망을 이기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영생할 수 있는 영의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에이디 이십구 년에 승천하여 다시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서기 이천이십구 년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 이천 년이 되는 해로서 오십 년마다 오는 희년이 사십 번째가 되는 특별한 해입니다. 이때가 바로 하늘에서 오실 예수님과 땅에 사는 천국 백성이 만나는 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호와의 칠 절기 중에 속죄절에 오심으로 지상 재림의 시기는 이천이십구 년 가을 속죄절이 됩니다. 성경은 칠 년 환란을 전 삼 년 반과 후 삼 년 반으로 나눕니다. 전 삼 년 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경부터 이천이십육 년 이월경까지 사십이 개월 천이백육십 일 기간으로, 이때는 첫째 천사 나팔 재앙부터 다섯째 천사 나팔 재앙, 첫째 화, 오 개월 황충 재앙까지 쏟아지는 환란의 기간입니다. 칠 년 환란 후 삼 년 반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경부터 이천이십구 년 가을 속죄절 지상 재림 때까지 사십이 개월 기간입니다. 이때는 여섯째 천사 나팔 재앙과 일곱째 천사 나팔 재앙, 일곱 대접 심판, 셋째 화가 쏟아지는 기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경부터 칠 년 환란 후 삼 년 반이 시작되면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서 적그리스도가 공식 등장하여 제삼 성전을 건립하고 짐승의 표 제도를 강제 시행하게 됩니다. 이때 둘째 화가 시작되고 사람 삼분의 일이 죽는 제오 차 중동전쟁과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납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프라테스 중동 지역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그 연월 일시, 전쟁 중 한날 한시에 중동 지역 사람 삼분의 일이 죽는 것은 전략 핵이 터지는 핵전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 제삼 성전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산속 피난처로 들어가야 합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제삼 차 세계대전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곳곳에 큰 지진, 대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 소행성 지구 충돌이 있으리라.
이때 전쟁과 대지진 및 화산 폭발, 대기근과 전염병, 소행성 지구 충돌과 슈퍼 해양 쓰나미 등 재앙이 총체적으로 쏟아지면서 전기, 수도, 가스, 통신 등 국가 시스템이 붕괴되어 지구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고 화산재가 해를 가려 낮이 밤처럼 암흑천지가 됩니다. 그날 환란, 제오 차 중동전쟁과 제삼 차 세계대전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화산재가 태양과 달을 가리게 됩니다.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소행성이 지구로 충돌합니다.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기 백성들을 위해 큰 은혜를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인간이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지구 최악의 환경이 극에 달할 바로 그때 드디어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을 환난에서 건져 올려 하늘로 새 예루살렘 성으로 데려가시기 위해 공중으로 강림하십니다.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이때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 가을 나팔절 휴거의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실 때 같은 천국 백성이라도 복음의 아들들이 먼저 휴거되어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고 율법의 종들은 땅에 남겨져 육육육의 자손들, 지옥 백성들과 같이 셋째 화가 시작되는 일곱 대접 심판, 대환란을 겪게 됩니다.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 복음의 아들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휴거되니 그들의 원수들, 지옥 백성들, 육육육의 자손들도 구경하더라. 그때 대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 야곱의 남은 자, 율법의 종들이 휴거 후 남겨지는 율법의 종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이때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고 땅에 남겨진 율법의 종들은 피난처로 들어가서 셋째 화, 대지진, 대기근, 아마겟돈 전쟁, 지각변동, 슈퍼 해양 쓰나미 등을 겪으며 지구 최악의 환경에 놓여 불 가운데서 연단을 받고 회개하여 영혼이 정화된 후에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실 때 구원받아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새 예루살렘 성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이때 지상에 남아있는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체포되어 영원 지옥으로 던져지고 그때까지 지상에 살아있는 육육육의 자손들은 노아 홍수 때처럼 아마겟돈 전쟁에서 전멸하게 됩니다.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 예수님과 그의 군대 천군 천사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짐승이 잡히고 적그리스도가 체포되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 음녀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 영원 지옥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 그때까지 지구에 살아있는 육육육의 자손들은 말탄자 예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에, 말씀의 검에 죽음에 이때 나머지 인류가 전멸당합니다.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노아 홍수 때처럼 피난처 방주 안에 들어있는 인류만 살아남고 지구에 있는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지 못한 전 인류가 이때 전멸합니다. 마지막까지 피난처에 남아있다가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남겨진 자들은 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천년왕국 일반 시민으로 천년 동안 자녀를 출산하며 살게 되는데 그때 천년왕국 인구가 바다의 모래같이 번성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또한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실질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분이 승천하셨던 예루살렘 감람산으로 다시 오십니다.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수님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지상 재림 장소입니다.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지상 재림 전에 지구에 대지각 변동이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예수님께서 지상으로 재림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 천국 백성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이때 천년 왕국이 시작됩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초림 때처럼 비밀리에 오시지 않습니다. 재림의 주님은 천사들을 대동하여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 만인이 볼 수 있도록 하늘이 열리면서 백마를 타고 공개적이고 웅장한 모습으로 오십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공개적 재림입니다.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예수님을 찔렀던 로마 병정들도 음부에서 볼 수 있도록 오십니다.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지상으로 재림하시기 전에 먼저 하늘과 땅에서 징조, 사인이 나타납니다. 소행성이 지구로 충돌하여 대지진과 초대형 쓰나미가 발생하고 지각변동으로 지구상에 존재하는 약 팔백오십 개의 활화산이 폭발하면서 하늘의 해가 가려지고 지구는 낮에도 칠흑 같은 밤이 됩니다. 이때 적그리스도의 세계 정부에서는 미 항공우주국을 통해 지구로 향하는 소행성의 궤도를 수정하기 위해 우주선을 발사하여 지구 방어에 나서겠지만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소행성이 지구로 충돌합니다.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짐에 지각변동이 있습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전 인류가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 재림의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하나님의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이천이십구 년 가을 전 지구의 조명이 모두 꺼지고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을 그때 하늘에서 거대한 하나님의 빛이 보이면서 예수님께서 천군 천사들과 함께 지상으로 재림하십니다. 이때 지구에서 이륙한 우주선이 달에 착륙하듯이 영원 천국에서 이륙한 새 예루살렘 성이 지각 변동으로 새롭게 재창조된 지구로 이동하여 예루살렘 감람산으로 착륙하게 됩니다. 내 아버지 집 천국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 새 예루살렘 성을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재림 약속입니다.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 새 예루살렘 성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새 예루살렘 성이 지구로 착륙합니다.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이때 나팔절 공중강림 때 휴거된 거룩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큰 권세를 받아 왕권을 가지고 천군 천사들과 함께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심판주로 지상에 재림하신 예수님은 아마겟돈 전쟁에서 천군 천사 및 권세받은 거룩한 성도들과 함께 적그리스도의 세계정부 군대와 육육육의 자손들을 전멸시키고 아마겟돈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됩니다. 그리고 대지각 변동을 거친 지구에는 피난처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고 살아남은 율법의 종들과 장차 천년왕국 일반 시민이 될 소수의 남은 자가 생존하여 피난처에 남아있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 예수님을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칠 년 환란 마지막 해인 이천이십구 년 가을 아마겟돈 전쟁이 끝나갈 무렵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들이 사탄을 체포하여 무저갱에 가두면 마침내 인간의 제국이 끝이 나고 신의 제국 곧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 마침내 인간이 인간을 통치하는 인간 왕국 시대가 끝이 나고 창조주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와서 세상을 직접 통치하는 그리스도의 왕국 곧 에덴의 회복인 천년 왕국 시대가 시작됩니다. 천년왕국은 예수님 지상 재림 전까지 대지진과 화산 폭발 및 소행성 지구 충돌 등으로 바다가 육지가 되고 육지가 바다가 되는 지각 변동의 과정을 거친 후 현 지구에서 이루어지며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의와 진리로 직접 통치하는 신정통치 국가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실 때 휴거되어 올라간 거룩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받은 권세와 왕권을 가지고 함께 내려와서 천년왕국 도성인 새 예루살렘 성에 살면서 예수님과 함께 천년왕국 통치에 직접 참여합니다. 그리고 후 삼 년 반 대환란 기간 동안 회개하고 구원받아 지상 재림 때 천년 왕국에 들어간 율법의 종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종의 신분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 현 지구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 천년 왕국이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그때가 되면 적그리스도의 세계 정부가 주창한 신세계 질서를 통한 유토피아는 속임수요 가짜였음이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비로소 진정한 신세계 질서, Real New World Order의 새 시대, 곧 천년 왕국 시대가 열립니다. 여호와께서, 예수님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아멘.